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시죠? 어.
오늘 어디에 오셨나요?
아, 오늘 저는 두 시 이십이 분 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햇빛도 따뜻하고 곧 여름인가 봐요. <laughs>
식사하셨어요?
아, 오늘 프로필 촬영이라 오늘 조금 안 먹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조금 먹었습니다. 과일 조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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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괜찮으세요? 이런 적이 많으신가 보네요.
네, 발 때문에 힘든 일이 너무 많아요. 쓸데없이 발만 아파가지고. 원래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짧게 입는 건가?
<laughs> 너무 뗄롱한.
조금 내려야 되겠지? 이렇게?
다리가 너무 기셔서 그래요.
그렇죠. 어쩔 수 없죠. 네. 오케이.
많이 높다. 그러니까. 한 칸 더 내려와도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했는데. 어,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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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얼굴 얼굴 요, 요 정도 각도 괜찮나요?
네, 그, 그 정도 주셔야 돼요.
네. 와, 갑자기 작품 생각난다. 형 얼굴 보니까.
자, 이쪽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 더.
네. 조금만 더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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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다음에 시선 이렇게 낮게도 가기도 하고 약간 다양하게 가볼게요.
어, 예. 해보겠습니다.
한 칸만 올라가 볼까요?
한 칸만 올라와서.
좋아요. 어, 좋다. 시선 처리하는 거 좋아요. 다른 데도 좋고.
너무 맛있겠다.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간식이 뭐세요?
요거. 저는 사실 다 좋아하긴 하는데 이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바나나. 아, 바나나는 반말이에요.
지금 빵 드시고 계신데요?
<laughs> 걸렸네. 다들 꼭 식사 다 제때제때 챙겨 드시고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슬리퍼 드릴까요?
와.
아, 네. 바나나 좋아하시는 거 맞아요? <laughs> 지금 바나나 빼고 다 만지고 계신데? <laughs>
어, 진짜다. 나한테 이런 면이 있구나. 오늘 처음 알았어요. 딸기우유랑 김밥이랑 베이글 한 조각 가져가겠습니다.
다이어트한 비법 좀 알려주세요.
다이어트는 아주 간단해요. 왜냐면 안 먹고 뛰면 돼요.
그건 알죠. <laughs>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라. 다이어트의 성공법은 굶어라. 아니면 아파라.
돼요?
<laughs> 아, 좋아요. 아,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두 시 이십이 분 다시 하는 소감 좀 얘기해주세요.
아, 두 시 이십이 분은 정말로 저 잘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정말 재밌어요. 재밌고 보기 힘든 <laughs> 잠깐 만지작거려서 먹고는 싶은데 용기가 없어서 못 먹고 있어요. 만지작거리는 거야. 어. 그래도 버터 냄새, 봉지 너머로 버터 냄새가 나네요. 그 버터 냄새만큼 아주 맛있는 공연이고 너무너무 배우들이 여덟 명이서 너무너무 그전에도 똘똘 뭉쳐서 너무 재밌게 연습했는데 이번에도 재밌게 연습하고 재밌게 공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기대가 돼요. 정말 빨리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반전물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죠.
좋아하는 영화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반전물 중에서?
네.
어... 유주얼 서스펙트도 있고, 아, 있다! 두 시 이십이 분.
<laughs>
끝났어. 너무 재밌어. 진짜 우리 작품 정말 재밌는 작품이에요. 아, 그래 진짜 공연 보고 아는 사람이 제 공연 많이 봤는데 보고 항상 인사 안 하고 먼저 가는 사람이었는데 이거는 공연 보고 기다리고 이거는 웬일로 날 기다렸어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서 이건 꼭 인사하고 가고 싶었다고. 하여튼 너무너무 재밌는 작, 그런 작품입니다. 두 시 이십이 분.
자, 한 걸음 더 나와서 그 빛이 그 딱 보여주는 느낌 정도로. 음.
지금 괜찮아요?
네.
오, 멋있다. 음.
음, 냄새 좋죠. 맛있게 먹다고요? 어, 뭐였지? 음, 알았어. 바디 프로필 찍는 사람 얼굴 같은데 <laughs> 얼굴이. 나 바프 찍을 때 얼굴인데? 영화는 엄청 나오구나.
자, 갑니다.
네? 아니, 음, 좋아요.
이런 정도?
좋아요. 좋습니다.
어, 한국에 사람 많네.
아, 지금 좋다.
멋있다.
그러다가 어, 뭐지? 음. 음.
이런 배우는 갑자기 수도권 하라고 안 들어오시고.
음. 오케이. 자, 잠깐 쉬고.
어, 예.
잠깐만. 이거, 이거.
나왔어요? 오케이, 됐네요. 나왔네.
프로필, 프로필. 이제 프로필 가.
왔다, 왔다.
충분히, 충분히 찍었다.
네.
동영상이에요.
아, 여기.
진행할게요.
나도 못 가본다.
필요한 몰랐어.
우리 그걸 봤잖아요. 그 시간에 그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쉿, 아무 말도 하지 마요. 우린 그걸 봤잖아요. 그 시간에 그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마요. 두 시 이십이 분 칠월 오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세종문화회관 엠씨어터에서 공연합니다. 이거 스포 아니에요. 어디로 가야 하냐고요? 랄랄랄라 멜라. 컷! <laughs> 지금까지 두 시 이십이 분 프로필 촬영장에서 양승리였습니다. 다들 급격하게 변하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모두가 건강하시고 힘들어도 우리가 굽히지 않는 의지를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십시오. 안녕. 극장에서 만나요.